진짜 난감했던 경우가 내 경험이 뭐가 있냐면은 인수인계 받는데 그 상대방이 회사를 나가는데 회사에서 잘린 거야. 보니까 약간 권고사직 비슷하게.
아, 그런 경우 적지 않죠.
그래가지고 되게 감정이 막 이렇게 안 좋은 상태인데 누른 상태지.
뭐,
거기서 내가 이제 인수인계 받아야 되다 보니까 진짜 힘들었던 경험이 나도 있거든. 그걸 다 다른 사람한테 네가 control C, control V처럼 해라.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회사의 관리자분들, 회사가 작으면 직원이 몇 명 없어. 그러면 사장님이 먼저 인수인계를 받는 게 맞아. 관리자나 사장님이 인수인계를 받아서 걔를 이제 풀어줘야지. 그러니까 나갈 사람은 풀어주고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온 사람을 내가 가르쳐. 근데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아. 아, 나도 지금 일이 바빠 죽겠고 지금 할 일이 많은데.
그런 사장님은 안 계실 것 같아요.
근데 그게 맞다고. 왜 그러냐면은 봐봐. 요즘 같은 경우는 모든 게 다 전산화돼 있잖아.
예.
인수인계 받으러 갔는데 공문 쓴 거 다 여기 있고요. 견적서 나온 거 여기 있고요. 업체에서 받은 건 여기 있고요. 업체하고 우리 소통한 거는 다 이메일에 받은 편지함, 보낸 편지함 있으니까 이제 보면은 인수인계 30분도 안 걸려.